여러분, 아, 반갑습니다. 우리 유튜브 설춘환캠퍼스 설캠 바라기 여러분들. 어, 즐겁고 설레이는 주말인데요. 음, 어제 우리 장은 코스피는 약간의 급락, 코스닥은 강보합을 기록한 그런 하루였습니다. 특히 어제는 음, 에이치비엠에 에스오씨를 더하는 소캠 어, 섹터가 상당히 또 강한 상승세를 보인 그런 하루였습니다. 반면에 음, 방산, 조선 등이 또 약간은 좀 많이 하락하는 그런 하루였습니다. 섹터는 돌고 돈다, 또 테마도 돌고 돈다라고 하는 점. 일단 이제 우리가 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것은 이 분기 실적이 곧 나오면 또 상당히 중요할 텐데, 어쨌거나 잠정 실적들을 계속해서 체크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도 이제 어제 어, 내일 있을 우리 주식 프리패스반 강의, 다양한 또 이론 등등, 그리고 또 저로서도 이제 관심 종목 등등을 음, 필터링하는 가운데 어, 추세와 실적이 좋은 종목이 과거보다는 좀 많이 음, 감소하였다. 그것은 그만큼 시장이 어려웠다. 이렇게 이해하면 딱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항상 주식 종목을 발굴하고 선정할 때 추세가 좋아야 된다라고 하는 점은 절대 놓치지 않아야 된다. 그런 가운데 정말 어떻습니까? 실적과 재무상태는 좋아야 된다. 특히 실적이 좋아야만 한다라고 하는 점 절대적으로 놓쳐서는 안 되고요. 마지막으로 유망 섹터라고 한다면 좋겠습니다만, 오늘은 그중에서도 삼성의 반전, 시스템 반도체 관련주 다섯 개를 한번 가지고 와 보았습니다. 늘 여러분, 어, 시간이 날 때마다 종목 발굴과 선정에 많은 시간을 할애하셔가지고 공부도 열심히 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편집이 없는 영상이니까 여러분 좀 리얼하게 재밌게 봐주기를 기대합니다. 여러분, 오늘 삼성의 반전, 시스템 반도체 Top five 어떤 종목들이 있을까? 다만 일단 음, 추세가 깨진 종목들은 과감하게 제거했습니다. 추세가 깨졌다라고 하는 것은 특별한 이슈가 없는 이상은 조금 시간이 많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점 여러분 꼭 체크하기를 기대하고요. 추세가 좋다면 언제나 그냥 갈 수 있다라고 하는 점. 자, 시장을 직관적으로 볼 수 있는 것은 싱크풀. 자, 어저께 우리 장은 소캠, 예, 소캠 관련주가 급등했습니다. 에이치비엠 포는 늦었지만 소캠은 앞선다. 삼성이 소캠 선점으로 반전을 기대한다. 이런 부분에 대한 언급이 나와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에이치비엠 포 같은 경우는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압도적이다. 그러나 거기에서 소캠, 예, 에스오씨와 에이치비엠을 더하는, 예, 소캠에서는 아무래도 삼성이 조금 선점 그리고 우위를 좀 차지하겠다라고는 그런 부분이 있었습니다. 어, 소캠 관련주, 그 다음에 우크라 재건, 카지노.
조국, 반도체 에이치비엠, 남북 경협주가 상승한 반면에 의외로 방산, 조선, 우주, 항공주가 약간은 급락하는 양상이었습니다. 다음 주는 어떨까요? 자, 에이치비엠과 소캠은 어떨까? 사실 뭐 제가 음, 이과 출신도 아니어서 어, 굉장히 어렵습니다. 어, 요런 게 에이치비엠이고 요런 게 이제 소캠이라고 되어 있는데, 어, 저는 이제 항상 어떤 음, 지식, 아이디어를 얻을 때 뭐 사실 정답을 얻기보다는 아이디어 또는 지식, 그럴 때 이제 어, 챗지피티 이제 유료 버전을 사용하고 있는데, 에이치비엠은 뭐냐? 고대역폭 메모리. 기존 디램보다 훨씬 높은 데이터 전송 속도를 제공하기 위해서 쓰리디 티에스브이 기술로 여러 디램 다이를 적층하고 넓은 버스폭을 확보한 메모리다. 장점은 뭐 매우 높은 대역폭, 낮은 전력 소모, 고성능 컴퓨팅, 에이아이 가속기, 지피유. 예, 최근에 어떤 트렌드와 딱 맞는 거죠. 단점은 제조 난이도와 비용이 높음, 패키징 복잡도 증가, 용량 확장이 지디디알 대비 제한적. 예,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커버할 수 있는 거죠. 예, 에스케이 하이닉스 등등등. 그래서 엔비디아 음, 상당히 좀 매력적이다. 반면에 소캠은 에스오씨 더하기 에이치비엠 통합 패키징을 이야기한다. 흔히 에이치비엠을 붙인 에스오씨를 줄여서 소캠이라고 부른다. 장점, 에스오씨와 에이치비엠 간 interconnect 거리가 짧아 지연이 감소되고 있고 대역폭 극대화, 전력 효율 개선, 기판 면적 절감 기능이 있습니다. 반면에 이제 패키징 공정이 복잡하고 수율 리스크가 크다. 그러나 이것을 극복하는 기술력이라고 한다면 좋다. 발열 관리가 어렵다. 초기 개발비 및 단가가 높다. 정리하자면 에이치비엠은 빠르고 효율 좋은 메모리, 소캠은 에스오씨와 그 빠른 메모리를 패키징 단계에서 바로 붙여 쓰는 설계. 음, 요것을 삼성이 선제적으로 한번 기술적으로 우위에 가보겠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과연 어떨까요? 자, 삼성전자의 반전, 에이엠디 실적도 체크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이 있었는데, 어, 요거, 요거 이제 보면은 지난번에 그 삼성전자, 어, 파운드리 수주 공시 상당히 좋았죠. 특히 테슬라향 공급 계약은 이 나노 고객사를 확보한 측면에서 유의미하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음, 여기 보면은 전망 및 전략, 삼성전자를 추천하겠다. 삼성전자의 파운드리 부문 경쟁력 회복이 반갑다. 메모리만으로는 주가 상승폭이 제한이 있다라고 판단했기 때문이다. 메모리 업황은 안정적인 수급 밸런스를 기반으로 하반기 실적 우상향 가시성이 높다. 아울러 에이아이 관련 투자 상향, 상향도 진행되었다라고 하는 점. 여러 가지 것들을 좀 잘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앞서 언급한 바와 같이 우리가 이제 종목을 발굴하고 선정할 때 일, 이는 절대 놓쳐서는 안 된다. 그리고 금상첨화죠. 유망 섹터라고 한다면 그런 부분들을 감안하기 바랍니다. 여러분, 내일 밤 아홉 시 주식 육 개월 프리패스반 강의를 진행합니다. 주식 투자에 자생력을 기르는 강의입니다. 자, 기회가 된다면 강의 함께 하는데 네이버 카페 설춘환캠퍼스 강의 공지란 등을 참고해 주길 기대하고요. 신청하실 분들은 내일 오후 여섯 시 이전까지 꼭 신청하시고 강의 공지 안에 있는 네이버 폼도 작성해 주길 기대합니다. 자, 그럼 시스템 반도체 다섯 개 가보도록 합니다. 어떤 종목이 있을까? 자, 사실은 뭐 과거에는 삼성전자를 잘 언급 안 했는데 중장기적으로는 좀 매력적이지 않나 이런 생각이 이제 최근에 들고 있습니다. 일단 뭐 추세가 예, 나쁘지 않습니다. 십일 선 검정색, 그다음에 보라색 이십일 선까지 대응하면 어떨까라고 하는 점. 일단 추세는 살아있어서 좋다라고 하는 점이 있고요. 자, 일단 일봉도 뭐 나쁘지 않죠? 예, 정말 완전 U자형이네요. 그죠? 완전 U자형. 예, 이렇게 가면 좋겠습니다만 뭐 이렇게 가는 것도 나쁘지는 않은 그런 부분들입니다. 자, 삼성전자는 주수가 엄청 많죠. 그죠? 예, 오십구억 주네요. 예, 대주주가 대충 한 삼십사 호, 삼성생명보험, 국민연금공단 등등등 뭐 하는 회사일까는 뭐 여러분들이 누구보다 잘 알고 있을 거라고 보여지고요. 음, 오늘 수급은 이제 언급이 안 됐습니다만 최근에 삼성전자의 수급이 좀 좋지 않은 것은 엄청 좋았다가 약간은 좀 주춤하는 그런 양상이었고 올해 실적도 그냥 쏘쏘로 간다. 재무 상태는. 어, 삼성전자 같은 종목을 그냥 단기적으로 보는 것은 좀 곤란하다. 예, 최소한 못해도 육 개월, 일 년 이렇게 봐야만 하는 종목이 사실 시총 일 위 종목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점도 참고해, 참고해 보기를 기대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 두 번째 시스템 반도체 엘비세미콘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종목은 좀 단기적으로 봐도 좋겠다. 자, 추세가 어떻습니까? 예, 저점을 높여가면서 사부작, 사부작 요런 선 상당히 중요하죠. 음, 요런 것들도 뭐 나쁘지 않은, 예, 그런 흐름이다라고 하는 점이 있고 반드시 이 선은 웬만하면 지키자. 깨진다면 시간이 오래 걸린다. 자, 일단 주봉도 괜찮습니다. 그죠? 원고, 쌍고, 찍고, 예, 내려오는 거니까 어디, 어디선가는 팔았어야 된다라고 하는 점이 있고요. 다만 이제는 바닥을 다지다가 사부작, 사부작, 거래량도 증가하는 모습. 오, 상당히 좋아 보인다. 엘비세미콘. 자, 엘비세미콘은 오천팔백만 주짜리 대주주가 약 사십 퍼센트의 지분을 갖고 있습니다. 어떤 회사인지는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엘비세미콘은 일단, 어, 일 분기 실적이 작년도보다 매출액은 증가했고 영업 적자폭은 감소했습니다. 일단 예상치인데 이 분기 실적은 흑자로 천, 어, turnaround 되는 그런 분위기고 일단 올해 전반적인 실적이 영업이익이 turnaround 이렇게 된다면, 어, 지금의 주가는 좀 싸 보인다 이런 느낌 있고요. 재무상태는 우수한 편 엘비세미콘.
여러분, 오늘 세 번째 시스템 반도체 관련주는 두산 테스나입니다. 자, 두산 테스나도 어, 추세는 좋은 그런 부분이 있고요. 어쨌거나 여기를 다 돌파한 자리 나쁘지 않았고, 일단 여기가 중요한 관건이죠. 삼만 칠천 원. 어, 돌파해서 지지해 줘야 된다라고 하는 점이 있습니다. 밑에서 또 깨진다면은 그때는 좀 조심해야 된다. 추세를 이해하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중요하죠. 원고, 투고, 싼 거 찍고 그냥 하락 추세. 이럴 때는 주식 사는 거 아니고, 어찌 보면 원바닥, 투바닥, 우상향, 거래량 증가하는 모습은 상당히 좋다. 곧바로 갈 거냐? 또다시 조정 눌림목. 좋아 보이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자, 두산 테스나 천구백만 주, 대주주 이십육 퍼센트. 자, 일단 어, 일 분기 실적이 좀 좋지 않았었습니다. 다만 이 분기 약간의 이제 turnaround인데 올해 실적이 일단 흑자 기조를 그냥 그나마 이어가는 것은 어, 나쁘지 않다. 다만 이제 내년도가 어떻게 될 거냐. 재무 상태는 우수합니다. 두산 테스나. 여러분, 오늘 네 번째 시스템 반도체는 하나 마이크론입니다. 자, 하나 마이크론 어, 인적 분할 안 한다라고 하면서 저점 높여가면서 이런 분위기, 예, 나쁘지는 않은 그런 분위기죠. 주봉은 오히려 훨씬 더 안정적입니다. 원고, 투고, 예, 어디선가는 팔았어야 된다라고 하는 점이 있고, 사지 않는다. 어디선가 또 샀겠죠, 여러분. 그죠? 지금의 추세 흐름은 안정적이다. 육천육백만 주짜리 대주주 이십육 퍼센트. 자, 일단 올해 실적이 작년도보다, 예, 최근 사 년 동안 가장 좋은 매출, 영업이익 좋아 보입니다. 재무상태도 양호한 하나마이크론. 필터링을 잘 해보기를 기대합니다. 여러분, 오늘 마지막 다섯 번째 시스템 반도체 관련주는 에이디 테크놀로지입니다. 자, 일단 추세는 좋습니다. 그죠? 예, 여기 보면 원고, 투고 돌파하는 자리 좋아 보이고, 여기를 지지하는 건 또 좋아 보입니다. 지금은 최악의 경우 이십일선까지 대응하는 것은 어떨까? 자, 주봉도 과거 오만 이천 원 몇 토막 난 겁니까? 그죠? 거의 사분의 일 토막 이상 났다가 재차 이런 분위기는 나쁘지 않은 그런 분위기입니다. 어디선가 샀다면 또 어디선가 팔았어야 된다. 대량 거래의 고점에서 장대 양봉은 오히려 매도의 타임, 손, 어, 분할 매도라도 그런 부분들을 좀 잘 알아두면 좋을 것 같고요. 천삼백만 주짜리 대주주 이십 퍼센트. 자, 최근에 어, 에이디테크가 독일의 유비티움 팔라노 어쩌고저쩌고 계약을 좀 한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재무 상태는 좋아 보입니다. 다만 빠른 시간 내에 turnaround가 되기를 기대한다라고 하는 점이 있습니다. 또 삼성전자 협력사인 것 같기도 하고요. 어쨌거나 일 분기 대비 이 분기는 매출액은 증가하고 영업 적자폭은 감소한 것은 좋아 보입니다. 어, turnaround 하는 시점 빨리 오기를 기대합니다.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 스스로가 잘 체크해야 됩니다.
여러분, 오늘 시스템 반도체 관련주 추세가 좋고 웬만하면 실적도 좋은 그리고 유망 섹터 이런 종목을 한번 골라와 보았는데요. 여러분 공부 삼아 꼭 필터링 해보기를 기대합니다. 저도 이제 음, 어제, 오늘 그리고 내일까지 어, 천이백 개의 종목을 필터링해서 또 열 개 또는 오십 개 이렇게, 어, 픽스를 해야 되는데 어, 설레이는 마음으로 종목을 발굴하고 선정한다. 여러분들도 시간 날 때마다 스스로의 자생력이 중요한 것이니까요. 그죠? 종목 발굴과 선정에 많은 시간을 할애하기를 기대합니다. 즐겁고 설레이는 하루, 또 내일 아침 일곱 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는 설춘환 캠퍼스.